날짜 2025년 6월 6일 금요일. 시간 오전 10시 28분. FIRE까지 남은 금액 1억 4,831만 5,935원. D-Day 523. 벌써부터 냄새가 난다. 한국의 뉴스에서 정말 중요한 문제인 외교 관련 뉴스. 예를 들어 미국과의 통화가 당선된 지 며칠이나 지난 지금까지도 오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시차 문제, 조율 중 따위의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뱉고 있다. 머저리가 아니라면 누구나 이재명의 북한 송금과 친중 친북 성향 때문에 해싱당하고 있다는 걸 아는데도 현재 대한민국의 뉴스는 시간을 아끼기 위해 이재명이 김밥 한 줄 먹으며 회의하고 있다는 말 같지도 않은 선전을 펼치고 있다. 이게 무슨 쌍팔년도 북한식 쪽잠의 줴기밥 선전도 아니고 장난하는 건가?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이런 꼴을 보려고 이재명에게 투표를 한 건가? 정말 제정신인가? 이러다 북한마냥 유엔의 제재를 받아봐야 정신을 차릴까? 유엔 제재를 받으며 도대체 무너져 내리는 경제를 무엇으로 다시 살리려고 하는 걸까? 아, 그땐 이재명 장군님이 쪽잠에 주먹밥 먹으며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하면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갈 건가? 참 대단한 나라, 대단한 군인. 대한민국 헌법 제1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정말 그러할까? 벌써부터 재판을 피하려고 헌법 제84조를 바꾸고 있는 이재명이 헌법 제1조를 바꿀 날도 멀지 않았다.